할렐루야. 이 새벽 주님의 은혜와 말씀을 사모함으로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고통을 만날 때 종종 하나님께 묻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러나 그에 대한 답을 얻거나 알지 못해 괴로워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나는 인생에서 가장 깊은 고통의 문제, 생명을 품지 못하는, 즉 불임의 고통이라는 현실 앞에 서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고대 사회에서 여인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은 단지 개인적 아픔이 아니라 존재 자체에 대한 수치와 배제를 의미했습니다. 한 여인의 생애는 자녀를 통해 기억되었고 그 유산을 통해 정당화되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태가 닫혔다는 것은 단지 유체, 육체적 문제를 넘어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처럼 여겨졌던 고통의 낙인이었습니다. 게다가 브닌나의 반복되는 조롱은 그녀의 영혼을 더욱 깊은 어둠 속으로 밀어넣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고통, 바로 그 없음의 그 현실이 한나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한 기도의 이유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 역시 그렇습니다. 고통이 기도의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고통, 그 없음의 현실을 통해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고 우리 안에 새로운 소망과 믿음을 심으시고 불러 일으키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고통 중 기도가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과 통하고 소망으로 이어지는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무엘상 일 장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아멘. 이 짧은 문장은 한나의 인생 전체를 뒤덮은 하나님의 주권적 사, 사건임을 보여줍니다. 한나의 불임은 즉 단순히 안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막으신 것입니다. 이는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없음의 현실을 허락하실 수 있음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한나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능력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 감춰진 없음이었습니다. 이 없음은 단지 개인적 결핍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영적 상태를 상징적으로 반영합니다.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음성, 말씀을 듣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듣지도 품고 따르지도 아니하는 영적 불임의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한 개인의 없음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 직장에, 사역에 혹은 자녀에게 없음이라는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 없음이 하나님의 침묵이 아니라 준비된 시작의 자리일 수 있습니다. 한나는 깊은 괴로움 속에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일 장 십 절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아멘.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였다는 표현은 감정의 분출이 아닌 믿음의 발현이었습니다. 한나의 이 고통은 단지 외적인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탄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 탄식을 하나님 앞에 기도로 승화시킵니다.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였더라. 여기서 우리는 한나의 믿음을 봅니다. 문제를 해결할 사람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믿는 믿음입니다. 한나는 그 고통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연결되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이 괴로움이 없었다면 그녀는 이렇게 진실하게 기도할 이유도 동기도 없었을 것입니다. 때로 우리의 기도가 깊어지는 이유는 바로 이 괴로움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씩 알아가게 됩니다. 한나는 기도 속에서 아직 아무런 현실의 변화를 보거나 약속받지 못했습니다. 아직 자녀를 낳지 않았고 상황은 그대로였고 오히려 오해받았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그녀를 술 취한 여인으로 오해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겸손히 자신을 해명합니다. 일 장 십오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아멘.
여기서 주목할 것은 한나의 고통이 하나님께 통했다는 사실입니다. 심정을 통한다는 히브리어 표현은 내 영혼을 쏟아붓다는 의미로 자신의 내면을 전부 하나님께 드린다는 말입니다. 이는 단순히 한, 한나가 기도했다는 표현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 전체를 하나님 앞에 쏟아내며 무너지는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는 껍데기뿐인 종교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마음과 마주하는 기도였습니다. 한나는 자신의 아픔을 통해 하나님의 아픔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한 여인의 불임의 고통은 곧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적 불임의 상태를 상징합니다. 그 시대는 하나님의 음성이 희귀했고 율법은 무시되었으며 제사장 가문은 타락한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이스라엘의 상태를 보며 탄식과 고통 가운데 계셨습니다. 한나는 바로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심정이 통하는 자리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녀가 하나님의 고통을 느끼게 되었기 때문에 단지 내 아이를 주옵소서라는 간구가 아니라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를 평생 여호와께 드리겠습니다라는 서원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진정한 깊이요 믿음의 발현입니다. 기도는 처음에 내 문제로 시작하지만 그 기도가 깊어질수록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아픔과 계획을 보게 하는 통로가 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기도자는 현실의 변화가 없어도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한나는 사무엘을 얻기 전에 이미 하나님의 마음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는 고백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녀는 여전히 자녀가 없고 환경은 그대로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뜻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현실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의 기도가 내일의 소망이 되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단지 응답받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정을 아는 자리이고 그분의 뜻에 나를 일치시키는 통로이며 하나님의 일하심에 내가 쓰임받는 헌신의 문입니다. 기도 속에 하나님과 마음이 통할 때 현실은 해결되지 않아도 내가 근심 없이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기 때문이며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확신이 우리로 소망 가운데 살게 하기 때문입니다.
한나는 괴로움이 기도의 이유가 되었고 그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품게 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기에 근심 없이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없음, 다침, 괴로움이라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그 고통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만드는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일 수 있음을 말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내일을 위해 하나님 앞에 겸손히 함께 기도합시다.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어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심정과 통하는 깊은 기도를 통해 오늘의 괴로움이 내일의 소망으로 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합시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의 입술을 통해 이러한 고백이 드려지기 원합니다. 현실이 바뀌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걷는 그 길이 이미 소망이기 때문입니다.